과거에 진보 정권의 대통령들이 많았는데 왜 유독 이재명 대표에게는 금단 현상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?
아, 그게 노무현 대통령 때 한번 나타났죠.
너무 이상해요.
일단 그때
아,
아,
이제 했던 유명한 말이 전여옥이 했던 다음에는 대학 나온 사람이 대통령 해야 된다라는 말에 모든 게 담겨 있었죠, 그게.
음, 그렇지.
예.
아,
근데 그때 이제 노무현 대통령 탄핵에 실패하고 이것들이 역풍을 한번 맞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그때는 잠깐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고 그냥 선거를 통해서 지들이 계속 이겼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.
네.
그리고 이명박이가 대통령이 된 거고.
음,
근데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되는 거는 얘네들이 볼 때는 걔들 기준으로는 노무현보다 더 심각한 사람인 거야.
어, 음,
성장 과정이나 학벌이나. 그래도 노무현 대통령은 상고 명문 상고라도 나온 저걸로 얘들이 뭐라도 이거 고등학교는 나왔네 이렇게라도 할 수 있었는데 이재명은 그것도 아니잖아 지금.
그럼요.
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하시고.
음.
예.
그렇죠.
중학교 고등학교 라인 못 다녔으니까.
네.
공장 다녔잖아.
학벌주의 좀 버립시다. 진보부터 솔선수범합시다.